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40장 1절부터 41장 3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 말씀을 나눠줄 두 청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솔 청년과 충호 청년, 우리 인사 한 번씩 해주실까요? 네, 충호 형제도 인사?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직은 저희가 이게 많이 어색합니다. <laughs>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요셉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선 또 어떠한 적용들을 해 나가야 되는지 우리 함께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질문으로 시작을 할 건데 누가 먼저 질문해 볼까요? 우리 진솔자매 한번 어떤 게 궁금했는지 한번 나눠주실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꿈을 꿔도 금방 잊어버리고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타입인데, 이제 이 술을 맡은 자와 떡 맡은 자와 바로 왕은 꿈에 대해서 되게 근심하는 것에 있어서 저는 이해가 잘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꿈으로 말씀을 하신다면 나도 꿈에 있어서 근심하고 신경 써야 하는 건가, 그런 게 좀 궁금했습니다.
네, 이 두 사람이 그토록 근심했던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들의 상황을 조금 한번 깊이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당시에 술 맞는 관원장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은 어떠한 직분에 있는 사람들이었을까요?
굉장히 높은 직책.
굉장히 높은, 그쵸? 이 떡이나 술, 직접적으로 이 왕 입에 들어가는 것들을 관장하기 위해서는 낮은 직급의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다시 말하면 되게 고위층 직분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쵸? 그런데 오늘 왕이 노할 만큼 이들이 잘못해서 감옥에 갇혔다라는 것을 성경은 먼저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무리 낮은 직분에 있는 사람들이 죄 짓는 거에 대해서 왕이 왈가불가를 할까요? 안 하겠죠. 그렇죠? 근데 그만큼 직분이 높다라는 것은 뭐를 더 크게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할까요?
그 죄에 대한
책임?
책임?
책임입니다. 지금 그들이 옥에 갇혀 있다라는 것은 생사가 오고 갈 만큼의 큰 두려움 앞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진솔자매가 정말 중요한 질문을 잘 해줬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꾸는 꿈에 대해서는 그렇게 동기부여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내가 정말 아주 극한의 두려움 속에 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작은 꿈도 내게 엄청 큰 부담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 꿈 자체가 엄청 큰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들이 딱 그러한 상황이었음을 앞에 그 두 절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은 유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늘 질문을 보면서 우리가 좀 하나 적용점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흔히 이 두려움이라는 문제 앞에서 작은 거에도 큰 동기부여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지금 너무나 그 꿈에 너무나도 큰 동기부여를 하고 있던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은 누굴 찾고 있었냐면 이 꿈을 해석해 줄 또 다른 누군가를 찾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우리 이거 유추해보면 누구를 좀 떠올릴 수 있지 않나요? 우리 보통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막막함이 있으면 사람들이 보통 누굴 찾아가죠?
점치는 사람.
점치는 사람들이랑 점술가들, 그쵸? 점술가들이나 굿, 막 이런 거를 보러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laughs> 사주도 보러 가고, 또 가끔씩은 되게 마음이 번잡하고 이럴 때 신문에 있는 그 사주 하나에도 되게 많은 동기부여를 할 때가 있어요. 그쵸? 우리의 연약함이 다 여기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서 정말 소소하게 겪는 그 문제들을 크게 두려움으로 반응할 때가 있는데, 때로는 그것을 사람을 통해서 해결받고자 다른 누군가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들을 의지하고 싶어 할 때가 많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때 요셉은 뭐라고 고백을 하죠?
하나님께서 하신다.
어, 해석, 네네.
이 꿈에, 여러분에게 꾸게 하신 이 꿈의 해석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있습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말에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린 전적으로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모태로부터 계획하셨던 그 하나님 앞에 그 해석을 맡기는 것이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라는 것을 요셉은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기독교인은 점치러 가면 안 되고 사주 보면 안 된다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끔씩 보는 점치는 것과 사주치는 것이 맞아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씨름하려고 하기보다 이제는 하나님 없이 그 점이나 사주를 더 의지하게 되는 게 바로 우리의 그 연약함이고 죄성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되게 달콤한 유혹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저도 무심코 이렇게 신문 넘기다가 이렇게 사주 보면은 이거 눈이 갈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다 잡죠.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laughs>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 교역자이기 때문에, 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 영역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받을 수 있는 유혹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길 원해요. 네. 우리 충호 형제는 또 어떤 질문이 있었을까요?
저는 약간 요셉이라는 사람이 약간 되게 많은 일들을 거쳤는데 약간 쭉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약간 계속해서 잘 따르는 약간 그럴 수 있는 약간 이유와 약간 그거 플러스 이제 약간 술 관원장이 꿈을 해석해주고 이제 술 관원장이 나가게 되잖아요. 이제 감옥을 나가서 이제 왕 곁에 있는데 이거를 잊어버렸다가 이제 2년 후에 다시 이제 요셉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런 기다림이라는 시간들을 우리가 좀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했습니다.
네. 요셉은 철저하게 그 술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해주고 형통하게 해줄 것들을 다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잊어버렸죠. 근데 그 다음번에 부르심을 받은 연수를 오늘 본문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쵸? 아마도 술 관원장은 2년 동안 그 은혜를 잊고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철저하게 누구는 기억하고 있었을까요? 요셉은 기억하고 있었을 거라는 거. 그쵸? 그런데 어떻게 이 2년이란 시간을 묵묵히 기다릴 수가 있었을까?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요셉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보면 확신이 있었습니다. 충호 형제 말대로. 그쵸? 요셉은 어떻게 해서 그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 우리가 그동안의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를 보면 거기에서 좀 해답을 찾을 수 있고, 오늘 본문에서 굳이 그 해답을 찾자면 14절에 해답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14절을 보시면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무엇을 부탁을 하고 있죠?
약간 자신의 사정을 바로에게 이야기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날 건져내달라고.
그렇죠? 요셉은 아까 철저하게 뭐였냐면 꿈의 해석과 일하심은 누구에게 달려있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냐면 하나님께 있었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부탁을 하는 내용들을 보면 두 가지를 확신을 하고 있어요. 두 가지가 뭐죠? 하나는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을 할 것이다라는 자신의 입술을 통해서 내뱉은 말이 이루어질 것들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죠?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서 자신이 이 옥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는 것을 확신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은혜를 분명히 입을 거기 때문에 그거를 꼭 기억해 달라. 그 은혜를 은혜로 갚아달라는 것들을 언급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 요셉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줄 알았던 사람입니다. 반대로 앞에 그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과는 다르게 요셉은 누구를 의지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까요?
사람?
사람을 의지한 게 아니라 술 맡은 관원장이 신실했기 때문에 자신을 건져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술 맡은 관원장을 회복시켜 주실 거고 언젠가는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하여서 내가 이 옥에서 빠져나갈 것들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요셉의 기다림과 확신은 흔들림이 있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정말 중요한 핵심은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그리고 그거의 대조로 요셉이라는 인물을 좀 대조해서 보면은 우리가 조금 깨닫는 바가 있지 않을까. 그렇죠? 술 맡은 관원장과 그 누구죠? 떡 굽는 관원장은 위기의 순간과 죽음의 두려움 순간 앞에 어떻게 해서든 현자들을 찾고자 하는 그 두려움으로 반응했지만, 사람을 의지하고자 하는 모습으로 반응했지만, 요셉은 철저하게 아무리 그 옥에 갇히는 시간이 2년이란 시간이 있었어도 철저하게 모든 꿈들을 신실하게 행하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있었던 사람이 요셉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요셉이 전적으로 하나님만 신뢰했었다라는 것, 그리고 묵묵히 기다렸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가 있냐면 나중에 바로왕이 불렀을 때의 모습을 보면 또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서 다시 왕 앞에 부르심을 받을 때 요셉은 왜 2년 동안 나를 찾지 않았냐고 불평하지 않아요. 그쵸? 그때도 묵묵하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의 꿈의 해석은 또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을 동일하게 온유함으로 고백하고 있는 요셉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그 시간이 결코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죠? 우리 오늘 이 큐티를 하시는 분들도 요셉의 모습과 술 맡은 관원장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과연 어디에 조금 더 속해 있었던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가끔 그런 유혹도 받지 않았나? 이 사주도 한번 보러 갈까? 이 막막한 내 학업과 진학과 취업과 이런 결혼이라는 문제 앞에 또 때로는 우리 자녀들의 문제를 두고 왠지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은데 이것들을 즉각적으로 응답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 보는 게 어떨까라는 우리가 유혹을 당할 때가 있을 텐데 우리가 그런 너무 연약함에 노출이 되어 있지 않았는지를 한번 돌아보기 원하고, 아니면 막막한 이 삶의 두려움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해주신 약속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신실하게 일하실 것들에 대해서 신뢰하면서 내가 나아가고 있었나. 하나님은 도리어 나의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기뻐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또한 기대감도 가져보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셉과 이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들이 조금 깨달아졌는지를 한번 나눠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충호 형제부터.
저는 약간 이게 오늘 그냥 아, 요셉이 되게 신실하다. 요셉이 되게 멋있게 하나님만을 쭉 따른다라는 게 되게 멋있게 느껴졌었는데 약간 오늘의 말처럼 이게 굉장히 대조되고 있구나라는 걸 좀 깨달은 것 같아요. 이 사람들과. 그래서 근데 저한테도 좀 이러한 모습이 있지 않았을까. 약간 저한테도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데 약간 내 실력이나 약간 사람들을 따르려고 하지 않았나. 약간 저는 이제 취업준비생 입장에서 이제 취업이라는 큰 어떻게 보면 벽 같은 데에 놓여 있을 때 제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게 맞는데 약간 좀 내 스펙이라던가 아니면은 약간 사람들의 말, 내 약간 선배들이 나를 이끌어주거나 그냥 내가 아는 사람들이 나를 이끌어주는 것들을 좀 너무 기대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내려놓고 다시 한번 내 앞에 놓여진 문제든지 내 앞에 놓여진 상황들에서 좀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라봐야겠다. 다른 것들 다 내려놔봐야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 정말 딱 맞는 적용과 묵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진솔 청년.
저는 오늘 말씀을 알려주시기 전에 들었던 생각은 이제 하나님께서 뭐지? 요셉이 바로 왕에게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실 거다라는 그런 고백? 그러니까 그런 말을 나도 친구들한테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안 믿는 친구들이 사주나 점을 보러 이제 신년에 꼭 가는데 이제 뭐 같이 가달라고 한다거나 뭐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리고 막 되게 미래에 대해서 되게 걱정하는 이야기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 앞에서 저는 뭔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만이 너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 라는 말을 할 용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뭔가 하고 싶지만 하기 두려운 뭔가 그런 거였는데 요셉은 당당하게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게 좀 본받고 싶은 점이었고, 그리고 오늘 설명하신 거에서 느낀 거는 그 동일한 온유함을 가지고 대답하는 모습이, 그러니까 2년 진짜 긴 시간인데 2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도 그냥 온유했다는 게, 네, 너무 저도 그렇게, 네, 온유하고 <laughs> 싶습니다.
네, 아유, 진짜 와, 그쵸. 내가 요셉이 되고 싶다라는 적용도 되게 좋은 적용인 것 같은.
그래서 질문이 이제 친구들이 같이 가자고 할 때 같이 가줘야 할지 뭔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같이 가주면 안 되는 걸까요?
예, 술 먹고 담배 피는 문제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어,
왜냐면 솔직히 우리 술이나 담배는 그렇게 많은 유혹을 당하지 않잖아요. 당하나요? 네.
당하는데요?
컷해드릴게요. 네. 당하긴 당하는데 그 유혹보다 내 미래에 대한 확신을 주는 유혹이 더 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아니라고 믿고 가지만 우연치 않게 그들한테 해주는 말들이 맞아떨어지는 것들을 계속해서 노출이 되면, 그리고 그 한두 번의 경험이 나에게도 달콤한 유혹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아, 네.
이해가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음란한 영상을 보면, 그쵸?
비슷한 상황만 다가와도 그 영상들이 막 떠오를 수 있잖아요, 사람은. 그죠? 그런 비슷한 유의 유혹이지 않을까.
음,
그냥 저거 다 아닌데 저 사람한테 해주는 거겠지 하고 그냥 무심코 들었는데 내가 미래가 막 막막해지고 두려워지는 순간이 오면 그때 그분이 친구한테 해줬던 거 되게 명확한 그거였는데 나도 한번 들어볼까라는 유혹이 충분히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 스스로 유혹에 노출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음, 어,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오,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이거 같이 추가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처럼 우리가 오늘 요셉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두려움 앞에서 사람들을 너무나도 의지하려는 모습들로 살아가고 있지 않았는지를 좀 돌아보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 오늘 진솔자매가 나눠준 것처럼 우리가 요셉이 되어보길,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들에 대해서 내 삶 가운데서 신실하게 일하셨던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경험되어지면 다른 사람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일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고, 그때마다 우리는 남들처럼 똑같은 두려움이나 막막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유함과 이 기쁨으로 또 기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소망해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것들을 묵상함으로 오늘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
안녕.
안녕.